어, 하나씩 얘기해 주는 거 알지, 나는.
응.
음. 한 번에 얘기하면 재미없다, 아이가.
난 아니면 아니다는 거 알지?
어, 그래. 그래. 얘기해보자. 마지막은 P지.
어,
어, F.
어,
어, S랑 N이랑 약간 비슷하게 나오지.
어.
근데, 나오는 건 약간 S지.
응.
어, 앞에는, 앞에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. E 같은 I.
어, 맞아. I. 어.
끝.
E랑 I랑 맨날 갈림.
그러니까, E 같은 I. 그래서, ISFP.
오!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잘한디.
뭐.
ISFP.